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내일이 설날입니다. 그래서 한번 굴전을 해봅니다. 굴은 생굴이고요. 흐르는 물에 두 번 정도 살살 씻어서 채반에 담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밀가루에 굴을 버무려 주고요. 살살 버무려 주고요. 굴은 씻, 씻을 때 오래 씻으면 아, 안 되겠습니다. 두 번 정도 씻으면 딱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밀가루에 버무린 굴을 다시 참기름을 넣어주고 또 살살 버무려 줍니다. 계란을 풀어서 밀가루에 그 버무린 굴에다가 넣어줍니다. 다시 또 섞어서 해줍니다. 버무려 줍니다. 쉽고 간단한 굴전이에요. 누구나 하실 수가 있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후라이팬은 센 불로 예열을 해 놓은 것을 다시 약불로 유지를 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붙여줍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해서 채반에 옮겨 담으면 되, 되고요. 쉽고 간단한 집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